안녕하세요. 한송이물류 정해솔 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자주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이면서 제 거 블로그에도 정말 자주 업로드 해드렸던 건데 영업용 화물차 보험 관련해서 간단하게 좀 짚어드리려고 해요. 어, 영업용 화물차 노란 번호판은 두 가지로 분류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임대번호판이랑 내 개인 소유 번호판. 임대번호판은 말 그대로 이제 렌탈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고, 내 개인 소유 번호판, 이제 개인 용달이나 개별 화물, 이 번호판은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이제 큰 돈을 들여서, 목돈을 들여서 이제 내 걸로 소유하시는 번호판인데, 두 가지의 차이점은 임대 번호판은 이제 처음에 초기 자본이 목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고, 대신에 이제 말 그대로 렌탈이니까 매달 사용료를 내시면서 이제 쓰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용달 번호판이나 이제 개별 화물 번호판, 요 내 거, 이거는 처음에 이제 목돈이 들어가는 대신에 매달 나가는 이제 지입료라든가 월 사용료 요런 게 따로 나가지는 않지만 처음에 목돈이 들어가는 게 이제 있고, 여기서 또 나뉘는 게 있어요. 우리 영업용 보험을 들어야죠. 근데 영업용 보험이 일반 본인들 이제 자가용 승용차 보험이랑 좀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전혀 달라요. 전혀 다르고, 여기서 이제 번호판은 임대번호판, 이제 내 거 소유 두 가지로 나뉘는데, 임대번호판은 백 퍼센트 화물공제조합에다가 보험을 가입하는 것만은 또 아니에요. 일반 손보사에다가 가입할 수도 있어요. 있기는 있고, 그런데 임대번호판 사용자는 거의 대부분 화물공제조합에다가 보험을 가입을 하세요. 근데 백 퍼센트 화물공제조합만 가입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개인 용달 개별 화물, 이 번호판을 쓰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선택지가 없어요. 무조건 일반 손보사에만 가입을 하셔야 되고, 여기서 질문이 제, 되게 많이 듣는 게, 나는 지금 개인 용달 번호판이고 개별 화물 번호판인데 보험료가 감당이 안 돼서 화물공제조합에다가 가-, 가입을 하고 싶다 라는 질문들을 제가 종종 들어요. 내 거 소유로 갖고 계신 번호판은 선택지가 전혀 없으세요. 무조건 일반 손보사에만 드셔야 되고, 임대번호판은 선택지가 있기는 하죠. 일반 손보사도 가능은 하시고 화물공제조합에도 가능은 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거는, 아까 잠깐 짚어드렸는데 본인 자가용 승용차 보험이랑 영업용 화물차 보험은 전혀 다르다고 했죠. 이게 뭐냐면 일반 손보사에서는 영업용 화물차 보험을 이제 인수받아 줄 때 어떤 걸 보냐면, 일반인보다는 화물차를 운행하시는 분이 도로 위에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겠죠. 그래서 사고의 위험률도 처음부터 많을 거라고 간주어 봐요. 그래서 인수를 무조건 받아주지는 않아요. 무조건 받아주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뭐 가입 견적서 뭐 이거저거 다 비교해서 내가 이거는 좀 더 싼 거, 요거는 좀 더 비싸더라도 난 이 회사가 마음에 들어, 뭐 요런 식으로 해서 일반 손보사를 거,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영업용 화물차를 보험을 인수를 받아주는 곳, 그곳에 가입을 하시는 거지, 이건 내 입맛대로 뭐 이거저거 비교하고 따지고 고를 수 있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영업용 화물차 보험은 남자인지 여자인지 사회초년생인지 퇴직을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연배가 있으신지, 그리고 과거에 사고 유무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런 것도 다 따지고 가입을 해주기 때문에 내가 고를 수 있다는 게 아니죠. 어, 그리고 제가 이것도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용달번호판, 개별화물 번호판 이제 진행하실 때 내, 그러면 내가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 보험료가 얼마나 나오나요? 요것도 많이 듣는데 당연히 톤수별로 다 틀리겠죠. 톤수가 올라가면 보험료도 당연히 높이 나오고, 그런데 어, 간단하게 짚어드리면 일 톤 기준으로 했을 때 사십 대 중반 남성분 기준으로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가 나온다면 첫 해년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가 나오면 보험료는 잘 나오신 거예요. 잘 나오신 거고, 왜냐면 영업용 보험은 첫 해년은 좀 많이 나오세요. 그런데 사십 대 중반 했을 때 일 톤 기준 첫 해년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사이가 나온 거는 이제 잘 나오시는 거고, 그 다음에 사회초년생, 그리고 퇴직을 앞두고 퇴직을 하시고 어느 정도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보험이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고, 음, 그리고 본인의 과거 사고 유무까지 보기 때문에 영업용 화물차 일반 손보사의 보험 가입 금액, 그거는 가늠할 수가 없어요. 본인이 사고를 얼마나 크게 냈는지 작게 냈는지 그것도 다 알 수가 없죠, 제가. 그래서 가입 금액은 뭐 어느 정도 대충 대략적인 금액이야 나오지 첫 해에는 그거보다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영업용 화물차 보험 관련해서 간단히 짚어드렸어요. 임대번호판은 이제 선택지가 어느 정도는 있지만 내 거 본인 소유하신 번호판, 그 번호판은 선택지가 없이 무조건 일반 손보사에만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다음에도 제가 또 자주 듣는 질문들로 찾아뵐게요.